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온갖 죄악의 소식으로 가득합니다. 모든 언론 매체를 장식하는 기사는 대부분의 어둡고 우울하고 절망적인 소식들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우리 오감으로 느끼는 대부분의 것들이 인간의 욕망을 충족시키려는 노력들에 대한 소식들인 거죠. 그래서 성경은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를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맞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이 눈으로 보는 것에 대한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인 겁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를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는 말씀인데, 그렇다면 대체 오늘 이 사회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이유에 대해서 도덕과 윤리의 부재 때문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책임의식이 실종됐기 때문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사회, 경제, 문화, 교육, 정치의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사람들 사이에 사랑이 메말랐기 때문이야 이렇게 주장하기도 하죠. 모두 맞는 말입니다. 근데 이것은 인본주의적 입장에서 바라본 그리고 인문학적 해답들입니다. 성경은 전혀 다른 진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사회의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이러한 것들은 인간의 노력으로 될 수 있을 것처럼 보이도록 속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변화되어진 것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사단은 우리에게 계속 될 듯하다고 속이는 거예요. 그런데 되지가 않습니다. 점점 더 악해집니다. 성경은 이 시대가 이렇게 어둡고 썩어 살맛이 나지 않는 이 이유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성도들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우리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시대가 겪고 있는 자연재해의 급격한 증가, 이것에 대해서도 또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신들의 역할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무슨 죄가 있냐고요? 우리는 예수 믿은 죄밖에 없다고요. 맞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가 예수님의 참 제자로 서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강조하고 가르쳐 주신 이 말씀은 이 세상의 어둠을 밝히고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는 것이 결국 우리 믿는 성도에게 달려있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라는 것을 이곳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을 밝고 맑은 깨끗한 세상, 살맛 나는 행복한 세상으로 만들어가기 우리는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우리가 바로 세상의 소금과 빛이란 자기 정체성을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바로 빛과 소금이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소금과 빛이십니다. 이 의미를 잘 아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빛과 소금으로 오셨습니다가 아니라 예수님은 빛과 소금 그 자체시라는 겁니다. 이 땅에 오셨을 때도가 아니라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은 빛과 소금으로 계셨던 겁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소금과 빛으로 오신 거 맞아요. 그리고 빛과 소금으로 이 땅에 존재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당연히 예수님의 소금이고 예수님의 빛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소금과 빛이시니까 우리도 당연히 그분을 닮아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소금과 빛이라는 이 말의 뜻이 무엇일까요? 예수님 당시였던 그레코로만 시대의 사람들은 소금을 사람에게 가장 유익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렇죠. 음식을 보존할 수 있게 해주고 또한 음식의 맛을 내게 해주는 역할 때문에 소금은 인간의 생존에 가장 중요한 필수품 중에 하나였습니다. 또 빛은 어떨까요? 사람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만물은 빛이 없으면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첫날에 창조하신 것이 바로 빛입니다. 어둠을 밝히는 빛의 소중함은 이루다 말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 격언 중에 소금과 태양보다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것이 없다라는 말이 있었다고 합니다. 성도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말하는 것, 이것은 세상에서 아주 중요한 존재, 없어서는 안 될 필수 불가결한 존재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너, 바로 너는 이 땅에서는 없어서 안 될 필수 불가결한 존재야. 아이고, 제가 뭐 갖고 있는 재능이 있나요? 능력이 있나요? 아니요. 이건 인본주의 이야기입니다. 인문학적인 이야기죠. 이 땅은 인본주의적 지식과 재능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인본주의적, 그리고 인본주의적 재능과 그리고 달란트만 갖고 살아가는 세상은 점점 더 점점 더 피폐해져 갑니다. 보십시오. 지금 이 사회가 어떻게 되어져 있는가? 이 세상이 어떻게 변해져 있는가? 그동안 인문학에서 정한 대로 계속 세상은 발전해 왔습니다. 인문사회, 과학이 계속 발달해 왔죠. 발달해 왔는데 이제는 그 발달이 결국 인간을 파멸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인간이 자랑하던 지하철이 물에 잠겨 아무 쓸모없이 되어져 버리고 복구하는데 몇 달이 걸린다고 하죠. 복구가 되어지고 난 다음 그것이 온전할지에 대한 것도 아직 확실치 않습니다. 매년마다 비가 쏟아져 각 지역마다 지하철이 물에 잠길 수도 있습니다. 아니요, 그 정도면 괜찮아요. 벼락이나 우박이 전기를 완전히 끊어버릴 수도 있어요. 지금 전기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세상이 되었는데 그 세상이 아무 가치를 발휘하지 못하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추구했던 인문사회 과학이 목표로 잡았던 결과는 아닙니다. 그런데 잘못 계산한 결과가 우리에게 이러한 아픔들을 주고 있는 겁니다. 의학이 지금처럼 발달했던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어떤 경우든 세상의 의학으로 다 이겨낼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그랬더니 눈에 보이지도 않는 코로나십구 이 균 하나 때문에 인류가 지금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한다 하는데도 결과는 패배이고 또 패배입니다. 백신을 만들었다고 큰 소리를 쳤는데 이젠 그 백신도 별로 효과가 없다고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변이된 것에 대한 또 다른 백신을 만들어야 하는 입장이 되어버리고 만 거죠. 성도가 제자리를 지키지 않으면 세상은 썩어버리고 어두워지고 사람이 살 수 없는 것이 되어버린다는 의미로 예수님은 바로 우리에게 빛과 소금이라 말씀하시면서 인문사회과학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의 섭리대로 가야 한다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다, 세상의 빛이다라고 축복해 주신 예수님이 놀라운 선포에 감동과 감격의 고백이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부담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제 나 자신을 보잘것없는 존재로 비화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가장 가치 있고 귀중한 존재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바로 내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는 자기 정체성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이 세상을 살맛나는 세상으로 만드는 주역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과학자가 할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문사회학자가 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미쁘게 여기시는 그들이 해내야 할 일들인 겁니다. 두 번째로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우리가 소금과 빛이란 정체성의 문제고, 두 번째는 이 소금과 빛의 사명의 감당의 문제입니다. 성도는 세상에 제맛을 내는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첫 번째 사명을 지니고 있어요. 본문 십삼 절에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하셨어요. 소금은 짠맛을 내야 쓸모가 있다는 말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모든 음식에 소금이 들어가면 간이 맞게 되고 제맛을 내게 해요. 소금이 녹아서 골고루 음식에 들어가서 음식에 맛이 배게 되는 겁니다. 음식에 맛을 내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소금이 그대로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소금 자체가 녹아서 소금의 모습이나 형체가 사라져야만 음식이 맛을 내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소금이 되신 것처럼 우리 성도도 세상의 소금이라는 것, 결국은 우리를 녹여야 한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가 있는 공동체마다 삶의 소망과 기쁨이 차고 넘쳐야만 합니다. 성도가 있는 곳마다 은은한 삶의 향기가 묻어나야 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어떻게 우리가 있는 곳에 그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바로 소금처럼 우리를 녹여야 하기 때문이에요. 끝내 내 자신의 이익이 아니라 녹아 사라지기 시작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신의 고집과 편견을 녹여버려야 합니다. 몇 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성도, 목회자들의 권고를 듣지 않는 성도는 성도가 아니다 이야기했어요. 왜요? 녹지 않고 있거든요.
고집과 편견을 녹여버려야 하는데 녹여버리지 않습니다. 미움과 증오도 녹여버려야 하는데 녹여버리지 않습니다. 자신을 높이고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을 녹여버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재물을 모아 어떻게 해보겠다는 생각이 욕심을 녹여버리지 않습니다. 이 모든 걸 녹여버릴 때에 비로소 상대방을 높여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신의 이익을 앞세우는 이기심을 녹여내야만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소금처럼 자신을 녹여 세상을 살맛나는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성도가 되어야만 하는 겁니다. 나를 녹여서 세상을 섬기고 공동체를 사랑하는 성도들을 통해서 세상은 살맛나는 세상, 행복한 세상으로 바뀌어가게 될 겁니다. 두 번째로, 성도는 세상의 부패를 방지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통조림이나 김장과 같이 이 음식을 오랫동안 안전하게 보존하기 위해 소금을 꼭 넣어야 합니다. 소금은 부패하고 썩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지요. 음식에 소금을 넣어 변질된 것을 방지하듯이 오늘 우리 사회의 부패를 방지하는 것은 말씀에 바로 선 성도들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법이요? 아닙니다. 법치주의를 아무리 외쳐도 법에도 얼마나 많은 허점이 있는지 모릅니다. 재판을 받고도 평생을 정말 억울하게 옥살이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업하는 분들 중에 종종 이런 말씀을 하는 분들을 봅니다. 세금을 제대로 내고는 사업하기 힘들어요. 이런 이야기. 직장인들은 정직하게 일하는 것은 바보라고 말들을 합니다. 눈치껏, 눈치껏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월급 따박따박 나오고 그렇게 애쓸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직장을 다니면 신앙 지키기가 힘들다는 이야기는 보통 많이 듣는 게 아닙니다. 세상과 적당하게 타협하지 않으면 살기 힘들다는 이야기인 거죠. 그러나 우리는 종종 다 하는데 왜 우리는 하면 안 되느냐는 이 하소연을 들으면서도 한쪽으로 돌아봐야 할 곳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세상이 잘못된 길로 나아간다고 우리까지 거기에 동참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세상이 잘못된 길로 나아간다 해도 우리 성도의 거룩한 삶이 세상의 부패를 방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거기에 동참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을 따라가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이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주는 존재입니다. 그러기엔 우리가 너무나 적다고요? 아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커다란 가르침을 주셨어요. 그 넓은 바다에 소금이 몇 프로나 되는지 아십니까? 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삼 점 오 퍼센트의 소금이 제 역할을 감당하니까 물이 썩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이 땅에 기독교인이 얼마나 있는지 아십니까? 근데 왜 썩어갈까요? 바로 그 역할을 감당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 때문인 겁니다. 삼 점 오 퍼센트만 제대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도 이 땅은 썩어가는 것이 멈출지 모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 삼 점 오 퍼센트에 속해 계신가요? 아니면 삼 점 육 퍼센트에 들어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은 소금 그 자체이고 예수님께서 소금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명을 다 하신 것처럼 말씀에 깨어있는 성도, 거룩함을 갈망하는 성도, 자신을 세상에서 지켜내는 성도가 존재할 때 이 사회는 깨끗한 사회, 하나님의 공의가 바로 선 사회가 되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성도는 세상을 밝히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런 글을 한번 읽고 또 다시 한번 읽어본 적이 있어요. 어느 집사님이 글을 쓰셨는데 자기 블랙박스에 촬영된 걸 보고 글을 올린 거예요. 아침에 출근을 하려고 나가보니까 이 차가 좀 비싼 차인가 봐요. 누가 앞을 훅 긁어놓은 거예요. 범퍼를 확 긁어놓은 거예요. 가면서 그 범퍼 긁는 게 눈에 보인 거죠. 깜짝 놀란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그 앞에 이 윈도우 그 브러쉬 거기에 이 쪽지가 하나 붙어 있는데, 어, 죄송하다고 아침에 출근이 바빠서 나오다가 그만 긁었다고 죄송하다고 하면서 전화번호를 적어놓고 이름을 적어놓고 그리고 연락 주시면 보상을 하겠다고 죄송하다고 이렇게까지 쓴 거예요. 아침에 기분이 참 나쁘시겠지만 정말 죄송하다고. 그, 그 글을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자기네 교회 집사님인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 차인지 모르고 성도들이 많으니까 그냥 긁어댄 거예요. 그 자기네 교회 집사님 차가 자기 차를 긁은 거예요. 아, 이, 이, 이 마음에 부담이 간 거예요. 왜 부담이 갔을까 그랬더니 블랙박스를 툭 틀어보니까 그 집사님이 차를 몰고 가다가 부딪히는 장면이 나왔어요. 그런 후다닥 뛰어내려가지고 부딪힌 걸 보더니 차를 타고 붕 하고 출발해 도망간 게 아니고, 아, 어떡할까 갈등한 게 아니고 바로 수첩에서 종이를 하나 찢어가지고 적고 꽂아놓고 그리고 본네트에 손까지 얹고 기도까지 하고 가는 모습이 찍힌 거예요.
그래 나중에 물어보니까, 이거 뭐 나중에 기록된 거예요. 나중에 물어보니까 누구 차인지 모르는 이분이 아침에 기분 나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까지 하고 갔다는 거예요. 근데 왜 부담이 갔는가? 그 블랙박스를 보면서 바로 며칠 전에 자기가 그 동네에 있는 아파트에 있는 차를 긁고 도망간 기억이 난 거예요. 자기는 슬쩍 긁고 새벽에 티나는 걸 보지만 아무도 보지 않았으니까, 그리고 그냥 아침에 나가버린 거예요. 저 정도쯤이야 하고. 근데 자기보다 훨씬 젊은 당신네 교회 집사님이 하는 행동을 보고 가슴에 너무 무거워서, 그래서 그날 아침 출근을 하고 하루 종일 무거운 마음으로 있다가 밤에 그 차자를 찾아 헤매고 그 차 앞에 사과문과 함께 적어놓고 그리고 와서 이 글을 쓴다고 올린 글을 본 적이 있어요. 아, 난 그분이 누군지 만나고 싶었어요. 세상은 진실한 사람을 통해 감동받기를 원해요. 진실한 사람의 아름다운 행실을 통해 소망의 빛을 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육 절은 말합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기억하고 싶지 않은 성구 중에 하나가 아닙니까? 근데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성구입니다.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제자 훈련의 가장 중요한 모티브입니다. 이제 우리는 세상을 어둡다고 말하기 전에 우리가 삶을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세상을 환하게 밝히고 있는가를 살펴봐야 하게 됩니다. 세상에 사랑이 없다고 말하지 말고 우리가 먼저 사랑과 관심을 주는 자가 되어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어가야 합니다. 세상이 각박하다고 한탄하지 말고 우리가 세상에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는 사랑의 실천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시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따뜻한 말과 진실한 행동이 보입니다. 이러한 성도의 삶이 어두운 세상을 밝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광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시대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로 택하여 주셨습니다. 그 우리를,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부족한 우리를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먼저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아 소금이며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예수의 제자로서 이 세상을 구원하는 믿음과 사랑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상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의와 뜻이 이루어지는 천국으로 바꿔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이 시대의 소금과 빛이며 예수님의 제자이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군병입니다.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 아무도 이 땅을 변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팔월 이제 새롭게 시작합니다. 이 땅의 소금과 빛으로 여러분의 모습들이 새로워지는 결단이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